여러분들이 상상 속에 있는 컨텐츠 그렇게 만들 수는 없어요. 만들다 하더라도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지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생존기. 유튜브를 시작할 당신이 알아야 할 컨텐츠 기획 방법. 제가 드리는 조언은 오직 유튜브를 시작하는 당신에게 하는 조언입니다. 단순히 꿈만 가지고 나는 저렇게 할 수 있어, 난 저렇게 될 거야 라는 생각만 가지고 유튜브에 들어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런 포부도 없이 유튜브에 뛰어들진 않았겠죠. 그러나 단연컨대 여러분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를 잠시 내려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질적인 것도 있고 양적인 것도 있는데 살짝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런 내려놓는 단계가 되었다면 컨텐츠를 최대한 단순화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채널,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버는 이미 3, 4명의 편집자가 있는 상태이며 그분들이 열심히 일한 상태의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 3, 4명의 편집자 몫을 여러분 혼자 하려고 하면 그만큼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쉽게 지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컨텐츠를 간단간단하게 빨리빨리 뽑아내서 내 생각을 최대한 빠르게 전달해야 되는데 이미 영상 만들어지기 자체가 힘들어지니까 쉽게 포기할 가능성이 커져요. 자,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려고 10시간을 투자합니다. 자, 그런데 그 10시간짜리 투자한 영상이 조회수가 100밖에 안 터졌어요. 그때 느껴지는 상실감, 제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획부터 제작 완성까지 3, 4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컨텐츠를 기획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 자, 당신이 아무리 10시간에 걸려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었다고 해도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아요. 유튜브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들어오는 유입수를 보면은 대부분이 검색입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쪼개서 만든 여러가지 컨텐츠가 검색에 의해서 유입이 됐을 때 하나라도 그 영상이 터지게 된다면 보다 유튜브를 빨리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유입될 확률은 3, 4개의 컨텐츠가 더 많다는 얘기죠. 아니, 그럼 나보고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지 말라고? 아니죠. 당신이 꿈꾸는 컨텐츠, 당신이 꿈꾸는 퀄리티의 영상은 당신의 채널이 크고 나서 당신과 함께하는 컨텐츠 제작자들이 생겼을 때 그때 표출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 요약. 유튜브를 시작하는 당신이라면 3, 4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라. 자, 오늘 드린 얘기는 모두 제 얘기였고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채널을 성장하는 모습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